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내나요? 이번 주에 하얀 눈이 많이 내렸죠. 온 세상이 겨울왕국이 됐어요. 하얀 눈이 내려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비행기를 타봤어요? 비행기를 탔을 때 무엇을 제일 좋아하나요? 전도사님은 구름이 제일 좋아해요. 구름 위에 올라갔을 때 진짜 예뻐요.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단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보았어요. 어떤 이야기인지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고 아주 중요한 사명도 주셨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침례 요한의 이야기를 하셨어요. 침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물로 침례를 주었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며칠 후면 너희도 침례를 받게 될 것이다. 이 침례는 물이 아니라 성령으로 받는 침례다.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제자들이 물었어요. 주님, 이제 이스라엘 나라를 뒤찾으시려는 것입니까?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지 못하고 로마의 지배에서 벗어나는 줄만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그때는 아버지께서 정하신다. 다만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사람들에게 나를 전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는 이는 제자들의 힘으로만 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시고 성령님을 보내주기로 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갑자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제자들의 눈앞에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올라가시더니 구름에 가려 더 이상 보이지 않으셨어요. 그때 흰 옷을 입은 두 사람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 말했어요. 왜 서서 하늘만 쳐다보고 있느냐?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언젠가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친구들, 예수님은 지금 어디에 계신가요? 맞아요. 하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집을 준비하러 먼저 하늘로 가셨어요. 하지만 우리를 혼자 버려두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예수님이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다시 오실 것을 믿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시편 백 편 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 암송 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냥냥 먹고 기도 쑥쑥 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